여기 너무나 정상적인 집이 있습니다. 겉보기엔 깔끔하고 등기부 등본도 깨끗하며 시세와 전세금 차이도 거의 없습니다. 세입자는 안심하고 전세 계약서를 씁니다. 확정일자도 받고 열쇠도 건네받죠. 이제 그는 법적으로 이 집에 거주할 수 있는 권리인 대항력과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는 우선 변제권까지 확보하게 됩니다. 누구라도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철저히 계산된 사기극의 시작일 뿐입니다. 범인은 전세가와 매매가가 거의 차이 나지 않는 집을 노립니다. 이런 집은 전세금을 이용해 매매 자금을 거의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사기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그는 집을 매입한 뒤 100만 원을 주고 노숙자를 섭외합니다. 이 노숙자는 명의상 집주인이 되어 전세 계약서에 이름을 올리고 실제 집주인처럼 행동합니다. 세입자는 등기부 등본에 이름이 있으니 당연히 문제없이 믿게 됩니다. 세입자에게 받은 보증금으로는 집을 산 금액을 대부분 메우고 그 외에 추가로 대출까지 받아냅니다. 이 대출 역시 집을 담보로 한 근저당 설정을 통해 이루어지며 등기부에는 이제 은행의 이름이 선순위로 올라갑니다. 즉 혹시라도 문제가 생겨 집이 경매에 넘어가면 혹시라도 문제가 생겨 집이 경매에 넘어가면 세입자보다 은행이 먼저 돈을 가져가게 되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 대출이 연체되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 대출이 연체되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 대출이 연체되고 노숙자 명의의 집은 경매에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 집은 이미 시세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낙찰되며 세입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우선 변제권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은행이 선순위고 낙찰가가 낮으면 세입자에게 돌아오는 돈은 없습니다. 결국 계산을 해보면 사기범은 몇 천만 원의 차액과 대출금을 챙기고 사라지고 노숙자는 명의만 빌려주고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으며 세입자만 수억 원의 피해를 입게 됩니다. 한 명의 인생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과정을 법적으로 완벽하게 보이도록 조작했기 때문에 당사자가 알아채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전세 계약 시 특약사항을 꼼꼼히 적고 가능하면 확정 일자뿐만 아니라 전세권 설정 등기까지 병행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또한 허그든 주택보증보험공사에 가입하는 것은 필수겠죠. 하지만 안타깝지만 이런 제도만으로는 사기꾼보다 빠르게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너무 정상적으로 보이는 그 집 한 채가 누군가의 평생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